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샵입니다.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마다 베이스 트레이 제가 세팅해 놓은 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 저 베이스 트레이 리뷰해주면 안 되냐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거를 샵에서 한번 리뷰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네, 이렇게 베이스 트레이를 모셔봤는데요. 제가 이 샵을 잘 브랜딩을 해놓고 제가 원하는 그 메이크업 스타일이 있고 그 안에 베이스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베이스 트레이에 지금 제품이 굉장히 많으니까 어, 샵에 들어온 베이스를 다 담아놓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저의 이 심사 기준에서 통과한 아이들만 여기에 있고요. 일 층에 꺼내놓은 이 베이스 제품은 저희 샵 선생님들도 샵 스태프들도 이 제품을 써줬으면 좋겠다는 저의 이 암묵적인, <laughs> 암묵적인 바람이 담겨서 일 층에 나와 있는 거고요. 서랍을 열어보면요. 얘네는 리퀴드 컨실러, 뭐 corrector입니다. 여기는 크림 타입 파데여서 여기 들어있는 거고, 저의 컨텐츠를 많이 봐주시는 이 쌍꼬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리퀴드 컨실러를 굉장히 많이 써요. 저는 이 베이스를 얇게 깔고 리퀴드 컨실러로 하이라이터, 쉐딩 영역을 잡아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리퀴드 컨실러 굉장히 많이 쓰고, 일 층 제품군 라인을 보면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랑 파워 패브릭이랑 이번에 새로 나온 디자이너 글로우가 있습니다. 이 아르마니 파데 같은 경우에는 그 아르마니 특유의 고급스러운 컬러감이 있고요. 정말 밀착력이 뛰어난 파데들이 많잖아요. 그 수많은 파데들이 아르마니 파데를 타겟으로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이 밀착력 높은 베이스의 원조 명가이고요. 정말 많은 아티스트들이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라인입니다. 제가 실장일 때 막 유명하지도 않고 돈도 못 벌고, 근데 손님들한테 메이크업은 너무 잘해드리고 싶고, 그러면은 그 메이크업 실장일 때 정말 그 깨알 같은 월급을 아껴가지고 꼭 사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아르마니 파데입니다. 그래서 이 아르마니 파데는 리퀴드 컨실러도 굉장히 좋고 이 고급스러운 상아빛이 정말 너무도 독보적이기 때문에 여배우 화보나 뭐 좀 우아한 느낌의 여배우 분들께도 많이 쓰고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 어, 샤넬 르블랑이랑 이 비디비치. 정말 그냥 톤업 베이스고요. 이 비디비치는 약간의 그 펄 입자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윤광 피부 표현할 때 베이스로 쓰면은 좀 좋아서 제가 이렇게 두 개를 꺼내놨습니다. 이 머스테브 실키 베이스는 메이크업을 하는 그 업계 종사자분들, 학생들이 정말 많이 쓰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정말 기본에 충실한 이 베이스 제품이 있고요. 이 맥의 프라이머예요. 이 제품은 정말 그 톤에 구애를 주지 않고 선 차단 지수는 높으면서 피부 컨디션은 챙겨주는 제품이어서 이거는 진짜 제가 한 이십 통 쓴 것 같고요. 이 선크림 제품 또한 무게감 없이 발리면서 에스피에프 지수는 좀 갖춘 제품 좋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저희가 또 그 파워 유분러들이 오셨을 때 좀 뽀송한 좀 깨끗해 보이는 베이스를 연출할 때는 이런 유분기를 잡아주는 프라이머를 사용하죠. 피부 이 광택이 장난 아닌 기초 제품이길래 뭔가 윤광 메이크업 연출할 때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갖다 놨고요. 샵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초 제품은요, 정말 기본에 충실한 누구나 써도 상관없는 그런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좀 예민한 분들 있으실 수 있잖아요. 픽서는 어반디케이 메포 이 제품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픽싱 능력이 뛰어난, 정말 얘네도 십 년 이상 쓰지 않았을까 싶은 이 픽서 있고요. 이 친구는 굉장히 대용량으로 빅 사이즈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또 이게 후기가 되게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써보려고 꺼내놨습니다. 이 메이크업 포에버 라인인데요. 이 살구색, 이 파데색, 이 뚜껑 요 라인 있죠. 굉장히 촉촉하고 밀착력 좋은데 쫀쫀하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쫀쫀한 게 약간 그 파데랑 비비 섞었을 때 그런 텍스처 있죠. 정말 극건성이신 분들한테 이걸 발라드리면은 약간 필터 없이 얘기하면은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 정도의 그 쫀쫀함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컬러감이 살짝 pinky coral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더라고요. 이 파데도 리퀴드 컨실러 라인이 있어요. 이렇게 리퀴드 컨실러 라인이 있는데 어, 좋습니다. 아 맞다, 이 쿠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쿠션까지 이 라인이 세 개 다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나는 진짜 악건성이어서 뭘 해도 다 뜨고 당겨 미치겠어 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맥 이 파운데이션 글로우 라인으로는 진짜 한 칠 년, 팔 년 전부터 정말 최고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는 약간 그 몇 년 전에 제가 재벌가 분들 많이 오는 샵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사모님들한테 이 파데를 한 겹 딱 발라주면은 정말 그 말로 할 수 없는 그 부티 <laughs> 정말 자연스럽게 톤 정리가 되는데 광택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근데 커버력은 없어요. 그래서 어, 나는 피부과 좀 다녀서 뭐 아니면 나는 뭐 잡티가 지금 별로 없는 상태여서 나의 이 좋은 피부를 뽐내고 싶어 하는 분들 이거 바르면은 제대로 뽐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헤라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검은색 라인이 원조죠. 약간 세미 매트 라인인데 워낙 후기가 미친 듯이 좋다 보니까 글로우 라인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많이 썼던 제품이라서 이게 나왔을 때 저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 기대에 굉장히 부응하는 제품이어서 이거는 진짜 들어오자마자 꺼내놓고 계속 주구장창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진짜 무난하게 아무한테나 잘 맞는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또 헤라가 이 컬러 차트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 헤라 원래 쓰셨던 분들은 이 글로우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파데 중에 하나 랑콤 어, 이 랑콤은 이 특유의 사랑스러운 컬러감이 있잖아요. 좀 청순한 이미지의 배우분들이나 정말 사랑스러워 보이는 그 신부님 느낌을 연출할 때 많이 씁니다. 아, 나는 정말 유분기 있는 건 부담스러워서 살짝은 뽀송하고 싶어. 근데 피부 표현만으로 청순해 보이고 싶어 하면은 랑콤입니다. 발렌티노 파데 라인인데요. 이 하이라이터 약간 외국인들 그런 막 이렇게 돌릴 때마다 막 차라락 하는 피부 표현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이런 베이스 깔아주시면 좋고요. 파데가 좋아서 놓은 것도 맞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서 일단 옆에다 배치를 했습니다. 발렌티노도 글로벌 브랜드다 보니까 컬러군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컬러가 아마 다 있을 것 같은데 옐로우기가 있는 것도 있고 주황빛이 있는 것도 있고 핑크빛 있는 거 있고 아이보리빛 있는 거 있고. 발렌티노 뷰티는 매장에 가서 꼭 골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발라보시면 엄청 만족을 하실 것 같은 베이스 라인이고요. 이 스쿠도 마찬가지로 부담감 없이 피부를 건강해 보이게 하는 피부 연출을 도와줍니다. 이 스쿠는 일본 브랜드라서 약간 그 특유의 또 상아빛을 갖고 있고요. 에스티로더, 뭐 정말 이 커버력의 상징이잖아요. 이 커버와 윤기를 둘 다 가지고 싶을 때 에스티로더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디올 라인도 굉장히 촉촉하게 톤 정리를 해주는데 커버력이 좀 뛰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꾸려놨습니다. 샤넬 베이스 라인이에요. 그냥 이런 촬영장에서 광택을 표현해야 된다 할 때 쓰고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미세한 펄 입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릴 때 약간 건강해 보이면서 광택 있는 피부 표현할 때 너무 좋겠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희 샵에는. 음, 굉장히 고가의 라인이죠. 보면 다 고가의 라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matte, glow, matte, glow, semi matte, 정말 커버력 높은 제품들 다양한 컬러를 일 층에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 밑에 층에는 정말 이 많은 리퀴드 컨실러 라인이 있는 거고, 이 헤라 리퀴드 컨실러 좋아합니다. 헤라 특유의 컬러감과 커버력이 여기 담겨 있고요. 이 파데가 커버력 뛰어나고 유지력 뛰어난 제품이기 때문에 같은 라인의 이 리퀴드 컨실러가 굉장히 좋아서 많이 쓰고 있고요. 얘네는 메포 컨실러 라인, 얘네는 글로우 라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 얘네처럼 쫙 매트하게 잡혀있는 친구는 아니고 약간의 커버력 주기 때문에 메이크업 실장일 때 정말 아껴서 사서 썼다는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마찬가지로 아까 그 디올 파데도 커버력 좋고 촉촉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리퀴드 컨실러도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메이크업 수강 고객님들께 이렇게 추천도 많이 해드렸었어요. 디올 특유의 이 베이스 컬러감이 차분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웬만한 그 컬러들을 썼을 때 좀 부담스럽더라. 너무 떠보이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디올 많이 추천합니다. 뭐 제스젭 컨실러 이 공공 컬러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고요. 삼천오백 개는 쓰지 않았을까 싶은 게 클리오의 리퀴드 컨실러 란제리 컬러입니다. 이 란제리 컬러는 정말 제가 그 신부님 웨딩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썼어요. 그 특유의 또 사랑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하루 종일 유지되니까 얼마나 쓰기 좋아요. 이런 세포라랑 키코, 어, 얘네도 이렇게 보면은 되게 다양한 컬러로 제가 사놨어요. 국내에서 좀 찾기 힘든 다양한 컬러의 이런 리퀴드 컨실러는 해외 갔을 때 많이 사오는 편입니다. 어, 그리고 이 딘토 리퀴드 컨실러도 굉장히 얇게 발려서 좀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고요. 어, 아 얘네도 좋죠 뭐. 얘네도 사실 뭐 없어서 못 쓰는 지방시 라인 아니겠습니까? 홍조가 고민이신 분들, 나는 다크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corrector. Corrector가 사실 리퀴드하게 나와 있는 게 많지는 않아서 어, 나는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지방시 corrector 추천하고요. 이 리퀴드 컨실러도 컬러 무난하게 아주 좋습니다. 와, 사실 이런 영상 이 시간대에 찍으면은 제가 집에서 짱아가 기다리니까 정말 마음 급하게 찍던 게 습관이 돼가지고 지금도 마음이 좀 급하거든요. 짱아한테 빨리 가야 된다는 그 압박감을 느끼면서 살았더니 아 이게 초조함을 계속 느끼고 있었어요. 아마 진짜 쌍꼬미 분들은 저희 그 클로징 멘트에서 저 이제 짱아가 기다려서 빨리 가볼게요 이런 멘트를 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밑으로 가보면요. <laughs> 약간 저 이렇게 센치해졌다가 막 일상으로 복귀하는 게 거의 소시오패스 수준이거든요, 요즘에. 막 짜증내다가 갑자기 네, 그래서요? 막 <laughs> 그래서 이 밑에 층은 열면요. 어, 여기는 입생로랑 아워글래스, 뭐 알마니 또 나와 있고, 이 알마니는 위에 중복되는 컬러는 밑으로 빠져 있고, 얘네는 뽀아레, 여기 웨이크메이크. 이 아워글래스 파데도 굉장히 좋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아직 모르시는 대중분들이 많거든요. 막 피부 요철을 커버해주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나 진짜 피부 건강해 보이는 느낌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뽀아레도 국내 런칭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아직 모르시지만 굉장히 얇고 tinted하게 발리는 제품이어서 좀 나는 젊은 피부 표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이고요. 머스테브는 아까도 제가 언급했듯이 정말 얇게 착 밀착되는데 커버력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샵에서 쓰기 딱 좋은 제품이고요. 입생로랑 파데는 약간 벨벳 마무리감을 갖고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뽀송하고 오래가는 베이스를 유지하고 싶을 때 많이 써드립니다. 그래서 입생로랑도 이 라인별로 조금씩 달라요. 스키니하게 세미 매트 마무리가 되는 타입이 있고 벨벳 마무리가 되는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웨이크메이크 파데는 watery 벨벳, 정말 tinted한 걸 방금 발랐는데 벨벳 마무리감이 완성되는 파데예요. 이 웨이크메이크는 올리브영 피비 브랜드다 보니까 국내 트렌드를 가장 가장 빠르게 읽을 수 있는 브랜드 중 하나고 씨제이 자본이 있으니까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브랜드잖아요. 또 이 밑에는 구찌 파운데이션, 랑콤. 이 나머지는 색깔 겹쳐서 밑에 온 친구들이고 나스 파운데이션 얘네들 라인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지베르니 파데는 커버력과 그 촉촉함이 굉장히 좋아서 정말 많이 썼어요. 이 지베르니 파데가 그 시절에 호수가 두세 가지밖에 없었는데 그 두세 가지만으로 거의 모든 피부 타입과 피부 컬러 정말 다양한 고객님들이 오시잖아요. 그거를 다 아우를 수 있었다 말할 정도로 한국인에게 정말 잘 맞는 베이스 제품입니다. 저에게 이 바닐라코의 이미지는 그 비비크림 같은 텍스처와 핑크 베이지 컬러가 굉장히 예뻐서 얘도 굉장히 대중적인 제품군이지 않나. 나스 베이스 제품은 그냥 커버가 다 했다? 진짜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나스. 이 네 번째 칸은 쿠션이잖아요. 이 힌스 블루 쿠션은 요즘 제가 정말 많이 쓰는 제품이어서 얘는 뭐 지난 광고에서도 제가 너무 많이 언급했지만 그 메쉬망을 거쳐서 정말 얇은 굉장히 고운 입자들로 베이스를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이 발렌티노 뷰티 쿠션도 이렇게 있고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방 하나 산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디자인이죠. 정말 미쳤다 미쳤어. 크리니크 파데도 진짜 좋아요. 진짜 약간 이 알마니 파워 패브릭 같은 정말 완벽하게 밀착되는데 커버력 진짜 높은 거 있죠. 크리니크도 정말 좋은데 왜 여태까지 안 유명했을까? 궁금할 정도로 좋아요. 아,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에는 기초 제품들인데 사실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기초 제품은 자리에 올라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서브로 이렇게 놔뒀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 여기서 오일 제품은 유일하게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오일의 공통점은 오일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오일은 깨끗하게 잘 흡수가 돼서 오일의 효능은 발휘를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 뽀송해요. 그래서 둘 다 벨벳 오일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고 싶을 정도로 벨벳한 마무리감을 갖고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유일하게 씁니다.
이 메이크업샵에서 쓰는 베이스 트레이엔 도대체 뭐가 있을까? 제대로 찍은 건지 살짝 의구심이 들지만 열심히 찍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좀 더 뭐 궁금하거나 이런 거는 좀 더 세밀하게 짚어줬으면 좋겠다 싶은 거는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반영을 해볼게요. 어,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